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오늘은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시장을 바라볼까 하는데요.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한진그룹주와 남북경협주는 오늘 논외로 하겠습니다. 정부정책주, 중국 소비주, 그리고 경기 민감주입니다. 경기 민감주는 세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IT주, 그리고 소재 섹터, 산업재 섹터입니다. 바닥을 확인하는지 여부, 이 세 가지 섹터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 중국 소비주는 현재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들을 각각 차지하고 있는데요. 먼저 정부 정책주입니다. 연초부터 정부는 일자리 확대, 규제 개혁, 혁신 성장, 환경 문제 해결 등 이러한 기치들을 내걸면서 강력하게 정책적인 드라이브들을 각 분야별로 걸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날씨가 언제부턴가 사계절이 아니라 춥거나 덥거나 미세먼지로 뒤덮이거나 이 세 가지로 나뉘게 되면서 미세먼지 문제 해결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죠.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오늘 미세먼지와 경기 대응을 포함한 추경의 규모가 7조 원을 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시장의 기대보다는 좀 규모가 적긴 하지만 규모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하는지 여부, 효율성 있게 해결을 한다면 더욱더 좋겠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미세먼지가 국가적인 해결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 산불 피해까지 겹치게 되면서 국민의 안전 문제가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경기도나 방어를 위해서 SOC 투자 쪽으로 올해부터 이번 정부가 선회를 하고 있다는 점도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정부가 돈과 노력을 쏟아 부으면서 드라이브를 강력하게 걸면서 이러한 산업 경쟁력들이 과연 얼마나 향상되는가, 이것이 결국은 주가의 방향성과 수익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테지만요. 하지만 그 미래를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국내 신산업들의 역량들을 한번 점검해 볼까 합니다. 산업연구원이 발간한 신융합시대 국가 신산업의 혁신성장 역량 평가와 과제를 살펴보면 한국과 미국, 중국 이 3개국의 9개 신산업의 경쟁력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9개 신산업의 세계 시장의 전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부터 2023년까지 굉장히 고성장할 수 있는 분야를 꼽아본다면 실감형 콘텐츠와 인공지능 각각 50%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게 될 전망이고요. 자율주행 자동차는 현재 시장 규모가 거의 잡히지 않는 수준이지만 2020년부터 시장 규모가 점차 시작이 되면서 2023년까지 폭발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2017년부터 23년까지의 성장률이 216.2%까지 나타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그러한 분야인데요. 그런데 현재 국내 신산업의 글로벌 위상은 OLED, 2차전지, VR 기기를 제외하면 대부분 미국과 중국 대비 열세에 놓여 있습니다. 반도체의 경우도 세계 1위의 경쟁력을 메모리 반도체가 보여주고 있지만 지능형 반도체 기반인 시스템 반도체나 팹리스 반도체 부문에서는 한국 위상이 선도국 대비해서 격차가 크게 나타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감형 콘텐츠 같은 경우는 VR 기기 자체에서는 매우 비교적 높은 역량을 보여주고 있지만 핵심 성장 기반이라고 볼 수 있는 플랫폼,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는 역량이 미흡하고요. 지능형 로봇 분야도 제조용 로봇 같은 경우는 세계 5위 수준의 위상을 보여주고 있지만 고부가가치 창출이 기대가 되고 있는 서비스용 로봇에서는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이 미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바이오 헬스 분야는 최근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의 기술들과 접목이 되면서 최근에 대기업과 스타트업들의 성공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산업 창출 자체가 어렵다, 이러한 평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능형 반도체, 로봇, 바이오 헬스, 스마트홈, 자율주행 이러한 신기술 산업들의 성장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바로 인공지능, AI 같은 분야에서는 미국이 최강국의 입지에 놓여 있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위상이 낮은 상황입니다. 산업연구원은 신산업 대부분이 산업 발전의 초기 단계에 놓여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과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지만 현재 위상에서 글로벌 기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격차로 열세를 보이고 있어서 현재 파격적인 혁신 성장이 이 분야들에서 필요하다라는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9개 신산업의 한미중 간의 기술 수준을 비교를 했을 때 맨 윗선의 빨간색 점선 같은 경우가 미국으로 기준점이 되고 있고요. 미국 대비해서 이렇게 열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중국보다도 열세인 분야, 바로 자율주행차, 지능형 반도체, 그리고 인공지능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스왑 분석을 통해서 살펴봤을 때 산업 생태계의 미흡한 대목, 특히 소재, 장비, 소프트웨어 같은 후방 산업 기반이 우리나라가 부족하다는 약점을 갖고 있고요. 창업 기반 역시 미흡합니다. 중국이 기술 굴기로 부상을 하게 되면서 중국과의 경쟁이 상당히 심화되고 있는 부분도 위협으로 꼽히고 있고요. 단 중국이 부상하면서 경쟁 우위 요소를 활용할 수 있는 분야들이 점차 나오고 있다는 점은 현재 우리의 기회 요인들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회 요인을 받아가는 분야들은 IoT 가전과 2차 전지, 실감형 콘텐츠가 되겠습니다. 중국의 소비 모멘텀도 새로운 기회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었지만 최근에 사드 보복 해제로 다시 한번 이 분야가 부각이 되고 있고요. 1, 2분기 관련 기업들의 실적 굉장히 기대를 받고 있죠.
중국인들이 신뢰하고 사랑하는 브랜드들이, 한국산 브랜드들이 결국에 점차 더 늘어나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중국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또 그들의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국내 브랜드들 앞으로 더 많아져야겠습니다. 중국 소비 시장은 우리에게만 열려있는 시장은 아니죠. 하지만 놓쳐선 안 되는 시장입니다. 오늘 그 특징들, 시장의 특징들과 규모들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IBK 투자증권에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중국의 리테일 시장 규모는 2017년 기준으로 해서 세계 최대 규모고요. 5조 6,900억 달러 수준, 우리 돈으로 6,500조 원 수준입니다. 온라인 시장, 전체 리테일 시장 내에서 온라인 시장의 비중은 4분의 1, 2020년에 도달할 것이다. 2020년 25% 비중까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중국 내에서 소비자들이 수입 상품을 선호하는 선호도는 온라인 소비자 기준 40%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내 인터넷 사용자는 유럽 연합 전체 인구와 맞먹는 수준인 7.31억 명이라고 하고요. 4억 명 이상의 중국의 중산층 소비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2020년까지 4억 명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수치는 독일의 전체 경제 규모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중국도 이커머스를 통해서라면 이 국내에서 인지도가 없는 기업이라도 쉽게 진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형 브랜드더라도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안에 뭔가 소비자들의 인지도와 사랑을 많이 받게 된다면 큰 매출을 올릴 수가 있는데요. 그러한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히는 기업들은 제이준 코스메틱, 파파 레시피, JM 솔루션 등이 있습니다. 미국 역시도 인터넷 선을 타면, 아마존을 타면 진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이 아마존의 진출 모멘텀을 받으면서 급성장하는 기업들, 최근에 많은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이 슈피겐 코리아죠. 이제 슈피겐 코리아는 IT 부품이 아니라 소비재 기업으로 변화했다. 아마존 셀러에서 아마존 디벨로퍼로 진화하고 있다. 이러한 이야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FN 가이드에 따르면 아마존에 진출한 상장 기업들의 매출이 지난해 급성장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슈피겐 코리아뿐만 아니라 위닉스도 아마존에서 연간 10만 대 이상의 공기청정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로까지 미국 내에서 납품이 되게 되면서 지난해 미국 시장 판매량이 22만 대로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토니 모리도 아마존을 타고 미국에 진출을 직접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미주 매출이 중국의 적자를 줄여나가면서 올해 전체 실적까지 흑자로 전환하는지 여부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시각 시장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원 아나운서입니다.